기다렸습니다. 운명이 당신을 이곳으로 인도했군요.
3차 CBT, 아니 Final CBT에서의 마법사 전직 체험. 아, 이 부분은 진짜 언제 봐도 화려해.
여기는 트리시온. 모든 걸 지켜볼 수 있는 세상의 끝. 빛의 길을 따라 저에게로 오세요.
이미 2차 때도 했었지만 뭔가 바뀐 점이 많다고 들어서 직업들에게 한번 확인해 보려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격투가 전직 체험은 너무 볼 게 없어.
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던 악마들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
그냥 배틀마스터도 인파이터도 수수해서 그냥 기공사 바로 선택했거든요.
오래전 악마로부터 세상을 구했던 힘, 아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법사는 아니죠.
여기 예언의 서를 열어보세요.
전부 다 화려하고 예쁘고 멋있습니다.
당신에게 새로운 운명의 길을 열어줄 거예요.
전직에서 가자. 일단은 이번에는 아르카나를 한번 전직을 해볼 거라 바드부터 봅시다. 아, 룩은 그대로네요. 전직 체험에서 보여주는 룩은 그대로인데 바드가 참 이뻐요. 이후 룩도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는 춤 못 추냐? 춤. 아, 여기서도 쳐지네. <laughs> 오케이. 자, 스킬이 좀 바뀐 것 같아요. 2차 때랑은. 사운드 쇼크, 불협화음, 오, 사운드 웨이브. 이것 좀 많이 쓰더라고요. 이게 에너지파, 바드의 에너지파. 그 다음에 이거는 에고아프. 그 다음에 Wind of Music, Stigma. 아, 장판기구나. 뭐 크게 볼 게 없어? 쉴드나 이런 거는 확실히 바드를 전직해야 볼 수 있을 것 같고, 아, 충전식이구나. 일단은 각성기까지, 아니 아이덴티티까지는 써봐야죠. Z키로 파티원의 공격력을 증가시키거나 X키로 파티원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이게 아이덴티티죠. Z키로 회복 한번 써봅시다. 아, 이거구나. 이게 공격력 증가, 이게 회복. 참 심플하네요. 심플. 서머너 봅시다. 서머너 룩도 그대로입니다. 왜 이렇게 얘 몸이 빨개졌냐? 아, 이것 때문에 그렇구나. 용맹의 세레나데. 어? 뭔가 좀 바뀌었네? 확실히. 보자. 마력의 결정체. 그대로야. 순간폭발 그대로고, 쏜살바람새. 아, 그치, 이거지. 근데 이게 많이 좀 안 좋아졌다고 들었어요. 그 다음에 물의 정령. 이거 은근 쓰기 힘듭니다. 그 다음에 마리린. 얘가 나중에 회복 에테르 주는 tripod를 찍으면은 참 좋습니다. 죽으면서 이제 중매 남기고 하죠. 그 다음에 이끼늪은 반각 최고봉이고, 그리고 핵심 스킬 대지분개, 그리고 고대창, 죽, 창. 타격감은 좋아. 이게 크게 뭐가 바뀌었는지는 모르겠네요. 여기 안에서는 직업 체험만으로는 2차 때에 비해 직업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자, 아이덴티티 써봐야죠. OC의 발. 그냥 OC로 바뀌었네.
아, 오시발이 굉장히 너프를 많이 당했네요. 무력화도 사라졌고 그냥 파괴 하나. 데미지도 알리마지랑 비교하면은 상당히 약해졌습니다. 원래는 오시의 발이 가장 좋았거든요. 효율도 가장 좋았고 3개밖에 안 먹으니까. 근데 알리마지가 이제 좋은 이유는 무력화가 달려있고 데미지도 이제는 높아졌고, 사람들이 이제 알리마지를 많이 써서 이유가 궁금했는데 이런 이유였네요. 써봅시다. 그 다음에는 이제 피닉스 써볼 텐데, 피닉스 같은 경우는 5초 화상, 무력화 조금, 백 어택, 관통. 안 좋아졌네. 안 좋아졌어. 이러니까 알리마지만 쓰지. 한번 써봅시다. 화려하긴 화려해. 렙이 높아지면 아마 좀 더 커질걸요? 근데 확실히 이 알리마지 말고는 다른 건 안 쓰겠다. 안 좋아졌어. 자, 그리고 대망의 아르카나. 아르카나. 옷이 그냥 끝장나. 여전하고요. 스킬은 이게 말이 안 돼, 기동성이. 아르카나. 스크래치 딜러. 이것도 대쉬기죠? 이건 약간 움직이는 거. 요건 제자리 스킬이고, 이거 아까 Q 스킬 움직이면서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Spiral Edge. 이것도 이동기죠? 벌써 그럼 이동기가 3개예요? Dancing of Spine Flower. 이것도 이동기죠? 그리고 포카드. 그리고 Unlimited Shuffle. 이동기가 워낙 많아서 지려버리잖아. 아이덴티티도 한번 봅시다. 이거 많이 쓰더라고요. Q 스킬. 이거 이제 이동기로 많이 쓰는 것 같고, 자, 그리고 이제 이런 건 좀 별론데? 이렇게 랜덤으로 카드가 뽑힙니다. 이 많은 카드 목록에서 가장 필요한 건 운명의 수레바퀴죠. 재사용 대기시간 그거 줄어드는 거. 별의별 게 다 있어. 근데 이게 운빨이라 그렇게 좋지 않다는 얘기가 뭐 화려하잖아요, 직업체험에서 보면. 근데 정작 사냥할 때 보면은 서머너가 훨씬 화려합니다. 그냥 거의 막 도망다니면서 카드 잠깐 던지고 막 끝나는 정도? 뭐 이렇게 돼가지고. 카드 랜덤 극혐이잖아. 뒤틀린 운명. 스킬 사용 시 공격 속도가 올라간다. 삼두사. 이게 진짜 멋있지. <laughs> 뒤틀린 운명만 나와 왜? 평타가 타격감이 굉장히 좋아요. 자, 여하튼 이렇게 해서 아르카나 체험까지 해봤습니다. 서머너 전직 이펙트는 봤었으니까 아르카나 이펙트 한번 보도록 하죠. 이게 전직할 때도 겁나 멋있다고.
카드 소환되려나? 맞네. 이게 기공사는 배틀마스터처럼 그냥 회오리 생기더라고요? 원격이 아니라? 좀 아쉬웠어. 아, 아이덴티티 카드 획득하고 있고 두 장씩 획득하네.
당신이 선택한 길에 루페온의 축복이 있기를.
장비가 바뀌었죠? 아르카나 기본 장비입니다. 전직하기 전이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마법사 전직 체험을 마치고
아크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으로 당신을 인도하겠어요. 아직 정해지지 않은 미래를.
아르카나 그냥 대충 구경하러 가보죠.